성장기 아이들에게 도움되는 음식으로 널리 알려진 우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영양 만점인 우유 때문에 고민 많다는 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 사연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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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오늘의 의뢰인은 바로 김민주, 남규린 모녀. 예쁜 딸을 가진 엄마의 고민, 대체 뭔가요?
평소에 아이가 편식을 너무 많이 해서 이 채소를 잘게 이렇게 썰어서 눈에 안 보이게 넣어줘야 조금이라도 채소를 먹기 때문에 볶음밥을 하는 편이에요.
채소가 듬뿍 들어간 엄마표 볶음밥.
규린아, 밥 먹자. 오늘 엄청 맛있는 음식 했어. 맛있겠지?
밥알이라도 새는 건가요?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아, 채소 싫어. 맛없어. 아, 채소 밥에 다 묻었잖아. 그러니까 난 햄만 먹을 거야.
햄 말고 당근도 좀 넣고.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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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피망 하나, 피망 하나.
절대 싫어, 절대 싫어.
유린이는 왜 이렇게 채소를 다 골라내서 먹는 거야?
채소는 맛도 없잖아요. 근데 햄은 엄청 맛있어요.
우유라도 먹을래? 그럼 우유 아니야.
싫어, 싫어.
우유 한 잔만 먹어. 너 너무 너무 안 먹었어.
싫어. 바나나 우유 줘, 바나나 우유, 바나나.
아니야, 안 돼. 엄마 조금만 줄게.
싫어, 싫어.
이거 먹으면 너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
싫어, 싫어.
안 먹으려고 그래도 조건을 걸고 하루에 한 잔이라도 먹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주린아, 제발 부탁해. 한 잔.
아, 싫은데.
반만 먹어, 반만.
반 절대 안
그러면 저녁에 고기 반찬. 고기가 널 기다리고 있다.
아, 맛없어.
아니야, 아니야. 반만 먹어, 반만. 안 돼.
절대 안 먹어.
그럼 너 고기 절대 안 돼.
안 줘도 되니까 절대 안 먹어.
우유 왜 이렇게 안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유는 물이랑 맛도 다르고 이상해요. 거품도 많고.
그래도 몸에 좋잖아요.
몸에 좋은 건 상관없어요. 맛있어야죠.
하루에 한 잔이라도 진짜 먹고 영양을 골고루 조금이라도 채웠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 먹으니까 좀 많이 속상해요, 보면. 어떻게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준비했다. 우유와 친해지길 바라.
오늘 제가 우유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주 근사한 요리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많은 부모를 위해 나선 해결사는 바로 조혜정 아동요리 전문가. 평소 최고의 요리를 선보이기 위해 식재료를 깐깐하게 고르는 그녀인데요. 어떤 우유를 선택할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우유는 신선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국산 원유 100%인지 항상 확인하고 구매를 해요.
우유의 등급을 결정하는 요인은 체세포수와 세균입니다. 체세포수는 젖소의 건강 상태와 또 세균수는 목장의 위생 상태와 연관이 있는데요. 국내 1등급 우유는 1ml당 체세포수가 20만 개 미만으로 있는 낙농 선진국인 덴마크와 같은 수준이고요. 또 다른 낙농업 강국 뉴질랜드보다 더 깐깐한 기준으로 판정하고 있습니다. 세균수 역시 덴마크와 같은 3만 개 미만의 최고 등급인 1A 등급으로 판정하는 등 국산 우유는 낙농 선진국과 견주어도 손색 없는 품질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들 바쁘시니까 빨리빨리 장을 보시잖아요. 그때 제가 1초 만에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뒷면에 K밀크라고 써있죠. 여기가 국산 우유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마크가 있다면 신선한 국산 우유라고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마크는 국산 우유만 사용한 제품 또는 식품을 제조, 판매, 유통하는 업체에 대하여 그 사용을 보증하는 마크입니다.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우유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우리 규린이가 평소에 우유를 안 좋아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진짜 싫어해요.
네. 헉, 진짜 싫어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랑 요리를 하면서 맛있는 우유의 맛을 한번 느껴보고 앞으로 우유를 좋아할 수 있도록 선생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이의 마음을 돌릴 요리는 바로 우유 카레 우동.
자, 먼저 카레 가루를 숟가락으로 다 넣어주세요. 싹싹 긁어서 다 넣어주면 돼요. 우리 카레 가루를 넣은 다음에 바로 불을 쓰지 않고 휘퍼를 이용해서 잘 한번 풀어서 섞어주세요.
처음 하는 요리지만 곧잘 하는데요.
규린아, 우리 우유도 우리 국산 우유를 먹으면 훨씬 더 신선하고 영양가가 풍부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은 오늘 우리 규린이를 위해서 국산 우유를 준비했어요.
국산 우유는 착유 후 적정 온도로 바로 냉각시킨 후에 외부에 노출되지 않은 신선한 원유 상태로 살균 처리만 거쳐서 2, 3일 내로 유통되는 시스템인데요. 유통기한도 11에서 14일 정도로 짧아서 안전하고 신선합니다.
신선한 우유에 카레가 잘 섞이면 냄비에 붓고요. 끓기 시작한 우유에 우동면을 넣고 익혀주면 한층 부드러운 식감의 카레 우동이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규린이가 좋아할 만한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의 디저트는 젤라틴 없이 만드는 우유 푸딩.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국산 우유 200g을 계량해서 한번 넣어볼까요?
우유 푸딩 만드는 법 정말 간단한데요. 우유에 전분 가루 등을 넣은 뒤 약불에서 점성이 생길 때까지 저어줍니다.
자, 이제 선생님이 여기 그릇에다가 조심조심 넣어줄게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유를 냉장고에서 굳혀주면 달콤하고 탱탱한 우유 푸딩 완성이요.
우유를 싫어하는 아이도 뒤돌아보게 만들 맛있는 국산 우유 요리.
오늘 우리 규린이가 선생님이랑 직접 두 가지 요리를 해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혹시 먹어보고 싶어요?
네.
어? 우유가 들어갔는데?
네.
이야, 좋아요. 한번 그러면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이거요.
좋아요. 우유, 카레 우동 한번 맛보도록 합시다.
우유를 싫어하던 아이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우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규린이깐요. 헉, 진짜?
<clears throat> 네. 면이랑 카레 소스랑 처음 먹어보니까 약간 신기한 맛?
탱글탱글하고 신기하고 맛있지?
네.
누가 만들었어?
제가요.
우와, 진짜. 그럼 다음으로는 우리가 또 두 번째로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었잖아요. 그쵸? 뭐였죠?
우유 푸딩.
우유 푸딩. 우와, 탱글탱글한데?
네.
우유 푸딩 맛은 어때요?
쫀득쫀득하고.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이거 완전 쫀쫀하고 탱글탱글해요.
이거 진짜 우유 넣은 거 맞아?
응, 우유 200g 넣었어.
너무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
오, 기억하고 있어. 그리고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여기 단백질이랑 칼슘이 풍부해서 우리 규린이가 튼튼하게 자라는데 도움된다고.
네.
너무 좋다.
앞으로 엄마랑 집에서도 한 번 더 해봐요.
네.
알았죠? 응.
아이의 성장을 돕는 국산 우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